인생에서 버려야 할 것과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살다 보면 불어오는 바람을 피하지 못하듯이 후회도 죄짓는 것도 피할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열 손가락을 움켜쥐고 아무것도 놓치지 않으려 안간힘을 쓰며 살아왔다면 이제는 꼭 가져야 할 최소한의 것만 두고 나머지 손가락을 풀어 과감히 놓아버리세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 청춘을 바쳤고 가족이 원할 때 곁에 있지 못했으며 개인의 삶과 안락도 포기했는데 어찌 쉽게 놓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놓아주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끝내 행복의 맛을 느끼지 못한 채 미련과 아쉬움만으로 노후의 삶을 채우며 살아가야 할지 모릅니다. 지금은 아무도 가보지 못한 인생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노후가 정말 길어졌습니다. 백 세까지, 아니 어쩌면 백이십 세까지 살지도 모르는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래 살 줄 몰랐기에 우리 대부분은 노후 준비를 해놓지 못했습니다. 노후는 인생의 마지막 불꽃을 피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노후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 전체가 행복한 삶으로 결정될 수도 불행한 삶으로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 중년 노년이라면 당신의 노후는 당신의 부모와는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과는 다른 노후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에게 부양을 기대할 수도 없을 뿐더러 돈이 있다고 행복한 노후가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수명은 늘고 퇴직은 빨라진 지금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한 사람으로 행복한 노후를 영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늙어가는 것은 바꿀 수 없지만 불행을 뿌리칠 수 있는 관점과 태도만은 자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노년에 가장 필요한 지혜입니다. 꽃길이 따로 있나요? 여러분의 삶이 바로 꽃인 것을요. 인생이 무료하고 무언가를 시작하기가 두려워진 중년 노년이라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 부자 노인의 유언을 통해 죽음의 문턱에서 갖는 후회들 그리고 고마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부자 노인은 과연 인생에서 지켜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을 현명하게 알아봤을까요? 더불어 볍륜스님의 노후를 지혜롭게 보내는 방법에 대한 말씀도 배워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하시면 더 많은 분들이 혜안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황혼기를 황금기로 만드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나의 편지를 읽게 될 소중한 지인들에게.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드세요. 여기까지 와보니 알겠습니다. 비싼 돈으로 산 핸드폰의 칠십 퍼센트의 성능은 사용하지도 않았고, 내 값비싼 차의 칠십 퍼센트의 성능은 필요 없는 것이었고, 호화로운 우리 집도 칠십 퍼센트의 공간은 비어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으며, 옷과 일용품들 칠십 퍼센트 또한 지극히 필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살아보니 인생은 경기장과 같더군요. 전반전은 학력, 지위, 권력 그리고 돈을 갖기 위해 애써 살아왔고, 그런 것들이 높고 많으면 이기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은 달랐습니다. 전반전의 승리를 위해 청춘을 바쳤던 하나밖에 없는 몸은 혈압, 당뇨, 혈당, 요산을 낮추기에 후반전은 급급했답니다. 전반전은 나보다 높은 감독의 명령을 따라야 했고, 후반전은 나의 명주를 잡고 있는 의사의 명령을 따라야 했습니다. 이제야 알겠더군요. 전반전에서 높이 쌓았던 모든 것들이 잘못하면 후반전에서 누릴 수가 없다는 걸 말입니다. 하물며 경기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늘 나도 쉬어가며 갔어야 했던 것을 전반전에서 앞만 보고 정신없이 살았던 날들, 이제는 씁쓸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나의 편지를 읽는 아직은 건강한 여러분들에게 딱히 아픈 곳이 없어도 잠자는 거 아까워하지 말고, 음료수만 좋아하지 말고 물 많이 마시고, 괴로운 일이 있어도 훌훌 털어버리세요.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시구려. 돈과 권력이 있어도 교만하지 말고, 부유하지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하며, 필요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좀 걷고 또 운동하세요. 오십만 원짜리 옷의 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일억 원짜리 자가용은 수표가 증명해주고, 이십억짜리 집은 집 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 가치는 뭐가 증명해주는지 알고 있으신가? 바로 건강한 몸이랍니다. 건강에 들이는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마세요. 건강할 때 있는 돈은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으면 그때 가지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이라네. 세상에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 몸을 대신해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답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그만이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하나뿐인 생명이라오. 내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내가 죽으면 나의 호화로운 별장은 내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지요. 내가 죽으면 나의 고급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되겠지요. 많은 재물의 욕심은 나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버렸다네. 내가 한때 자랑으로 알고 쌓았던 많은 것들인 돈, 권력, 지위가 이제는 그저 짐에 불과할 뿐. 그러니 전반전에 살고 있는 사람들아, 너무 애타게 살지들 마시고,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아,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하시라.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었던 나는 후반전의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병원 특실에 이렇게 누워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 아무리 시설이 좋은 특실이면 뭐해. 허름한 농촌 경로당보다 못하단 걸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 편지를 지인들에게 전할 수 있음에 따뜻한 기쁨을 느낀답니다. 바쁘게 세상 살아가는 그대들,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마음으로 그대들의 행운을 빌 뿐이라오. 누구보다 먼저 웃고 많이 웃는 행복한 나날들로 가득 채우시길. 여러분은 부자노인의 유언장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진정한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돈으로 집은 살 수는 있지만 단란한 가정은 살 수 없고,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다. 시계는 살 수 있지만 시간은 살 수 없고, 또 약을 살 수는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고, 피를 살 수는 있지만 생명을 살 수는 없다. 사람들은 높은 연봉이나 안정된 직장을 갖거나 멋진 배우자를 만나거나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성공을 쫓고 경제적 풍요를 갈망하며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는 데 많은 노력을 쏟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복을 외부적인 것에서 찾게 되면 자신이 느끼고 경험하는 일들에 대한 책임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에 돌리게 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행복은 우리가 소유한 것들이 유형의 것이건 무형의 것이건 상관없이 그 양과 질이 증가하는 과정이 계속될 때 얻어진다고 합니다. 즉 행복은 어떤 성공의 도착점에 도착하여야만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고 변화의 길을 걸어가며 내딛는 발걸음마다 계속 남겨지는 발자국처럼 쫓아오는 거라고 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마지막에서 노인이 깨달았던 것은 젊은 날을 아등바등 사느라 자기 자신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이지 않을까요? 진짜 행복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내 인생의 운전자는 오직 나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을 타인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것. 충실한 오늘을 사는 태도를 가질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요? 나이는 먹고 싶지 않아도 먹게 되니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한 중년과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법륜스님께서 말씀하신 노후를 잘 보내는 방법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식이 예쁘다고 간이고 쓸개고 다 퍼주면 안 됩니다. 자기 먹고 살만한 재산은 적당히 갖고 있어야 합니다. 종종 그런 뉴스를 접합니다. 자식에게 전 재산 다 줬더니 집에서 쫓겨나거나 버림을 당합니다. 이거야말로 현대판 고려장 아닌가요? 내가 이제는 늙었다고 자식한테 재산을 물려주는 순간 세 가지를 잃게 됩니다. 첫째로 자식을 잃습니다. 자식들이 자립심을 갖지 못하고 의지하는 습성만 갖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쏟아부어 나 자신의 생활이 없어지게 됩니다. 즉, 내 인생을 잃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재산을 잃습니다. 곶감 빼먹듯이 조금씩 조금씩 재산이 줄어 노년이 비참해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부모의 재산을 물려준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부모들은 자식을 위한 희생보다 자신의 노후와 행복을 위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오래도록 아름답게 할 수 있고 또 늙어서 추하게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골 사람이라면 집 한 채는 가지고 있어 반찬 길러먹을 밭대기 하나, 논 한마지기가 있으면 좋고, 도시 사람이라면 전세든 자가든 몸 하나 누울 방 한 칸은 있어야 하고 통장에 용돈 쓸 만큼 넣어놓고 이자 받아서 보탰으면 됩니다. 큰 돈은 필요 없지만 그렇게 자기 삶에 최소한의 단도리를 해야 합니다. 돈이 모자라면 젊은 사람은 막노동이라도 해서 벌면 되지만 늙으면 막노동도 못하는데 자식이 용돈 안 주나 이런 생각을 시작하면 자식을 원망하게 됩니다. 평생을 자식 위해 희생했더라도 노후에는 자기만 생각하세요. 그게 건강하고 평온한 노후를 만드는 길입니다.
두 번째로는 욕심을 내려놔야 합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싶어도 나이 들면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고 추하게 느껴집니다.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욕심을 부리면 마음이 괴로워집니다. 과식해도 안 되고 과금해도 안 되고 과욕해도 안 되고 과로해도 안 됩니다. 젊었을 때는 과로해서 피곤해도 하루 이틀 휴식하면 금방 회복이 되는데 나이가 들어서는 노화를 급속도로 재촉하게 됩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수록 뭐든 과하지 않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음식이 아무리 맛있어도 적당히 소식하고 돈을 더 벌어야지, 남들보다 더 잘 살아야지 하는 욕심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수험생 한 명을 뽑는데 모두가 다 본인이 한 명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백 명이 달려듭니다. 그리고 그 한 명에 들지 못하면 마음이 굉장히 괴로워지고 우울증이 옵니다. 법륜스님이 말씀하시길 한 명 뽑는 자리에서 박차고 나와 마음을 낮추고 백 명을 뽑는데 한 명이 모이는 자리로 내려가라는 것입니다. 공무원이나 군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공무원이란 직업이 박봉이었지만 이십 년 넘게 일하면 연금이 꼬박꼬박 나와서 오늘날에는 꽤 좋은 직업에 속합니다. 그러니 퇴직하고 나서도 기본 생계 걱정은 안 될 정도니 노후 걱정할 일은 없겠으나 절대로 욕심부려 연금을 투자나 사업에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남의 말만 듣고 한탕을 노리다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다 말아먹게 됩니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삶의 자세를 가지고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몰두해 마음을 괴롭게 하지 마세요. 주어진 환경에 맞춰서 검소하게 살고 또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거 자체로도 남은 삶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운동 겸 노동을 해야 합니다. 운동 습관만큼 든든한 노후 자산은 없습니다. 유병장수가 아닌 무병장수를 위한 최고의 자산입니다. 나이 들어 여기저기가 아파져도 무리는 하지 않는 수준에서 쉬지 않고 계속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운동을 한다고 해서 헬스장을 다니라는 것이 아니라 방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시골에 산다면 농사일을 하면서 노동을 해야 합니다. 몸이 안 좋다고 매일 방에만 누워 있으면 오히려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꼭 돈을 벌기 위해 할 필요도 없고 소일거리 삼아 일을 해야 합니다. 가장 훌륭한 노후 준비는 평생 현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계속 일자리를 가지는 것입니다. 소득이 얼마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하는 즐거움으로 생활에 활력이 생기고 고립감도 해소됩니다. 또 소일거리라도 갖는다는 것은 노후에도 자기의 존재 가치를 확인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통해 주변과 교류하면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고 무료함의 지옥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노후의 삼 대 불안은 돈, 건강, 외로움이라고 합니다. 이 삼 대 불안을 한꺼번에 해소하는 것이 바로 노동입니다. 다만 젊을 때처럼 욕심을 내서 하던 일을 못 그만두고 무리하면 안 됩니다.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쉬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자식에 대한 집착을 놓아야 합니다. 내 자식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집착은 말할 것도 없고 자식한테 바라는 마음 자체를 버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식을 원망하고 욕하게 됩니다. 자식을 욕하면 결국 내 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낳았나 하면 할 말이 없고 누가 키웠나 해도 할 말이 없으니 제 얼굴에 침 뱉기인 것입니다. 그러니 자식에게는 바라는 게 없어야 합니다. 가끔 그런 질문을 받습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아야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자꾸 자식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됩니다. 성인이 된 자식에게 일으키는 마음은 모두 집착인가요? 그게 집착인지 물을 필요도 없이 당연히 집착입니다. 마치 남의 물건을 훔치는 것을 도둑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집착을 못 내려놓고 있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인식할 수 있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라도 생깁니다. 그런데 이게 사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또 때가 되면 자식을 독립시켜야 됩니다. 성인이 된 자식을 독립시키지 못하는 이유는 부모가 토끼나 다람쥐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토끼나 다람쥐는 새끼를 키울 때는 어미의 목숨을 걸고 키웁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기 생각에 빠져서 목숨을 걸기는커녕 오히려 자기 인생이 더 중요하다고 아이를 남에게 맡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람쥐는 새끼 때는 목숨을 걸고 새끼를 보호하다 성체가 되면 새끼에 대한 집착을 끊고 각자 알아서 살도록 합니다. 새끼가 죽어도 관여를 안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식이 다 큰 뒤에도 계속 집착을 합니다.
그러니 사람이 다람쥐보다 못해서 그렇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내가 집착하고 있구나 하고 자각을 해야 합니다. 내가 남편보다는 자식을 더 많이 집착하고 있구나 하고 내 상태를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야 합니다. 남편은 남의 뱃속에서 낳은 사람이고 자식은 내 뱃속으로 낳아서 어렸을 때부터 내가 키웠기 때문에 집착의 강도가 더욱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남편한테 잘한다고 해서 반드시 결과가 좋게 돌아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분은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한테는 아무리 잘해도 십 퍼센트도 돌아올 확률이 안 됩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집착 때문에 바보 같은 짓을 합니다. 어떻게 하든 괜찮습니다. 남도 돕는데 자식을 돕는 것이 왜 나쁘겠나요? 그러나 자식을 도울 때는 대부분 집착을 하거나 기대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고통이 따릅니다. 그래서 남편 혹은 아내에 대한 배신감보다 자식에 대한 배신감이 더 큽니다. 집착의 강도만큼 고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은 집착 때문에 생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우면 집착을 내려놓으면 되는 것이고 괴롭고 싶으면 집착하면 됩니다. 그러니 자식이 어릴 때는 정성껏 돌보고 성인이 된 후에는 각자의 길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지내야 부모도 자식도 평화롭습니다. 자식이 용돈이라도 주면 액수에 관계없이 얼마를 주든 고마워해야 합니다. 또 자주 안 찾아와도 고마운 것이라 늙은 부모한테 손 빌리지 않고 달라는 것도 없어서 그 또한 고마운 것입니다. 바라는 마음이 없으면 자식을 효자로 만들 수 있고 바라는 마음이 불효자를 만듭니다. 여기에 하나를 더 얘기하자면 자식에게든 젊은 사람에게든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입에서 간섭이 나오려 해도 염불을 외우며 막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식들이 부모를 더 보살펴 줍니다. 대부분 자식이 부모를 떠나고 잘 안 찾아오는 경우는 부모에게도 원인이 있습니다. 간섭이 많고 잔소리도 많았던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부모의 특징이기도 하지만 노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자식이라도 자식의 인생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말고 시비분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늙으면 늙는 대로 보기가 참 좋습니다. 나이가 좀 들어야 삶의 참맛이 있습니다. 봄에 피는 꽃도 예쁘지만 가을에는 단풍잎이 빨갛게 물들고 은행나뭇잎이 노랗게 물드는 것처럼 잘 물들면 봄꽃보다 더 예쁘고 아름다운 것이 단풍입니다. 늙어서 초라해지느냐 원숙해지느냐는 몸뚱이가 아니라 내 마음이 결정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가 내가 살아온 인생의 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에 젊은 애들이 조잘대며 영양가 없이 하는 말보다 들을만하고, 스님도 똑같은 법문을 해도 이십, 삼십 대에는 별로 설득력이 없었으나 이제는 영감이 다 돼서 얘기하니 구수하게 들립니다. 나뭇잎이 떨어졌는데도 주워가는 건 단풍밖에 없습니다. 꽃이 아무리 예쁘다 해도 이미 진 꽃은 아무도 안 주워갑니다. 오직 잘 물든 단풍잎만 주워가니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물들면 자식한테 버림받을 일 없습니다. 그러니 아름답게 늙기 위해서는 꼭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수행을 하고 마음 공부를 해서 인생의 마무리를 아름답게 해야 합니다. 다섯째는 늙어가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해야 됩니다. 인생 백 세 시대라고 하니 오십 대, 육십 대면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은 충분히 살아갈 것이고 까딱하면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 더 많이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하니 경제적인 문제며 건강적인 문제가 걱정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너무 걱정하고 살면 사는 자체가 근심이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다리가 아픈 게 정상이고 눈이 침침해지는 게 정상이고 소리도 잘 안 들리기 시작하는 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그런 부분이 행복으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이 나이에 다리가 안 아프니 얼마나 행복한가요? 눈이 잘 보이니 얼마나 고마워요. 귀가 멀쩡히 들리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렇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이 들어서 남의 도움 받지 않고 혼자서 건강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게 큰 행복입니다. 숨 넘어갈 때까지 내 손으로 밥해 먹고 집안 청소도 스스로 하고 혼자서 산책도 다니고 하는 게 행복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법륜스님의 지혜의 말씀 어떠셨나요? 조기 은퇴를 하고 싶은 사십 대, 아직 노후가 구체적이지 않은 오십 대, 그리고 삶의 의욕이 줄어든 육십 대 그 이상까지 이 인생이 권태로워지고 무언가를 시작하기가 두려워진 중년 노년이라면 법륜스님의 말씀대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길고 삶은 계속됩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여 인생의 활력과 당당함, 그리고 풍요로움이 따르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지혜가 여러분의 지친 일상에 마음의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